법정에서 검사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법도 사람의 눈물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김지훈 씨의 눈물을, 그의 가족의 눈물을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재판장님, 법의 정의를 구현해 주십시오.
법정은 차갑고 이성적인 공간입니다. 감정은 증거가 되지 못하고 눈물은 판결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런 곳에서 5년차 평검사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경력을 던지면서까지 지켜내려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한 남자가 대한민국 최대 기업에 맞서 싸웠습니다. 그에게는 변호사도 돈도 권력도 없었습니다. 오직 진실만이 있었죠. 이것은 단순한 부당해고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법의 정의가 시험대에 오른 사건이었습니다. 당신이 믿는 정의는 돈 앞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가장 약한 자가 가장 강한 자에게 맞서 싸운 기록입니다. 그리고 법이 마침내 눈물을 외면하지 않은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법도 눈물을 흘리는가? 김지훈 씨 33세. 그는 S전자 협력업체에서 일하는 5년차 기간제 근로자였습니다. 매일 아침 6시 그는 아내가 준비한 아침을 먹고 출근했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아들 준서는 아빠의 출근길에 항상 아빠 힘내세요 라고 외쳤죠. 소박하지만 그것으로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지훈 씨의 업무는 물품 관리 및 재고 점검이었습니다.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이었지만 그는 성실했습니다. 5년 동안 단 한 번도 지각한 적이 없었고 상사들은 그를 믿었습니다.
저는 대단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냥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열심히 일했을 뿐이에요. 정규직은 아니었지만 회사를 믿었습니다. 5년이면 정규직 전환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요.
저녁이면 지훈 씨는 아내 민지 씨와 아들 준서와 함께 작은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준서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신나게 이야기했고 민지 씨는 남편의 피곤한 어깨를 주물러 주었습니다.
아빠, 우리 아빠 회사 진짜 큰 거 맞죠? S전자잖아요.
하, 아빠는 S전자 직원은 아니고 거기 물건 관리하는 회사 직원이야.
그래도 멋있어요. 아빠 최고.
지훈 씨는 비록 정규직은 아니었지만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과 함께 일한다는 자부심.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을 지킬 수 있다는 자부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자신의 성실함이 곧 누군가의 완벽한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행복은 단 하루 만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2024년 3월 지훈 씨의 삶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지훈 씨는 상사로부터 급작스러운 지시를 받았습니다.
지훈 씨, 이 서류들 좀 확인하고 서명해줘요. 해외 거래처 관련인데 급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건 제 업무 범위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괜찮아요. 형식적인 거니까. 당신 믿고 맡기는 거예요.
지훈 씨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5년 동안 쌓아온 신뢰가 있었으니까요. 그는 서류 내용을 대충 훑어보고 서명했습니다. 그것이 수백억 원대 횡령 사건의 핵심 증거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3개월 후 2024년 6월 검찰 수사 시작. S전자 고위층의 해외 비자금 조성 의혹이 언론에 터져나왔습니다. 수백억 원 규모의 불법 자금이 위장 수출을 통해 해외로 빠져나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 서류에 김지훈의 서명이 있었습니다. 지훈 씨는 회사로 긴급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실에는 회사 법무팀과 임원들이 차갑게 앉아 있었습니다.
김지훈 씨, 당신이 서명한 이 서류들 때문에 회사가 큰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저는 상사 지시대로 한 건데요.
상사 지시? 증거가 있습니까? 이 서류는 명백히 당신의 단독 판단으로 처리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조작되어 있었습니다. 지시했던 상사는 이미 해외로 전근을 갔고 내부 기록은 모두 지훈 씨 단독 처리로 변경되어 있었습니다. 대기업의 꼬리 자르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2024년 6월 15일 김지훈 씨는 중대한 업무 위반을 이유로 즉시 해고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지훈 씨는 퇴근 시간이 아닌 한낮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표정을 보고 모든 것을 직감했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야?
나 잘렸어? 회사에서 날 범죄자로 만들었어?
그날부터 지훈 씨의 가족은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언론은 대기업 흠집낸 부도덕한 하청업체 직원이라는 프레임으로 그를 보도했고 그의 이름은 인터넷에 도배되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2부. 이 사건을 배당받은 검사는 윤서윤 29세. 사법고시 합격 후 3년차 평검사였습니다. 서울대 법대 수석 졸업, 사법연수원 수석 수료. 누가 봐도 엘리트 코스를 밟아온 그녀였지만 그녀에게는 남다른 신념이 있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중소기업 노동자였습니다. 대기업의 불공정 계약으로 회사가 망했고 아버지는 평생 모은 퇴직금도 받지 못한 채 돌아가셨죠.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약자의 편에 서는 법조인이 되겠다고.
서윤 검사는 김지훈 횡령 사건 서류를 넘기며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물품 관리직이 해외 수출 서류를 단독으로 처리? 말이 안 되는데.
윤 검사, 그 사건 신경 쓰지 마. S전자 측에서 이미 다 정리했대. 너는 그냥 기소만 하면 돼.
선배님, 근데 이거 피의자 진술 들어보면.
야, 3년 차가 뭘 안다고. 대기업 건드리면 너만 손해야. 시키는 대로 해.
하지만 서윤 검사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신념이 그녀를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서윤 검사는 피의자 김지훈을 직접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조사실에 들어선 김지훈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한 달 만에 10kg은 빠진 것 같았고 눈에는 생기가 없었습니다.
김지훈 씨, 저는 담당 검사 윤서윤입니다. 편하게 말씀하세요.
별 소용 없을 겁니다. 어차피 이미 결정된 일이잖아요.
아직 아무것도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검사님, 저는 정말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상사가 급하다고 형식적인 거라고 해서 서명한 거예요. 저는 그게 뭔지도 몰랐습니다.
그 상사 이름이 뭐죠?
박성호 과장이었는데 지금은 중국 법인으로 발령났다고 들었어요.
서윤 검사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횡령 사건이 아니라 거대한 조직적 범죄의 빙산의 일각이라는 것을. 그날 밤 서윤 검사는 사무실에 홀로 남아 서류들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이 남자는 희생양이야. 진짜 범인은 따로 있어.
서윤 검사는 비공식적으로 내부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곧 벽에 부딪혔습니다. S전자는 이미 모든 증거를 인멸했고 핵심 관계자들은 해외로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서윤 검사에게도 압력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윤 검사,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S전자 측에서 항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어.
부장님, 이 사건은 명백한 조직 범죄입니다. 피의자는 이용당한 거예요.
증거는? 증거 없으면 그냥 혐의 인정하고 기소해. 이것도 검사 업무야.
서윤 검사는 갈림길에 섰습니다. 조직의 명령을 따르고 안전하게 검사 생활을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정의를 위해 모든 것을 걸 것인가. 그녀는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부당함에 맞서 싸우지 못하고 쓰러진 아버지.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지키겠습니다.
1차 공판기일 2024년 8월 김지훈 씨의 부당해고 및 명예훼손 소송 첫 공판이 열렸습니다. 법정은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한쪽에는 김지훈과 그의 국선 변호사 1명, 다른 한쪽에는 S전자 법무팀 소속 변호사 7명이 즐비했습니다. 대기업 측 주 변호사는 법조계에서 킹메이커로 불리는 송재욱 변호사였습니다.
시간당 수백만 원을 받는 그는 냉소적인 미소를 띠며 지훈 씨를 바라보았습니다.
재판장님, 이 사건은 명백합니다. 피고 김지훈은 회사의 신뢰를 저버리고 개인적 이득을 위해 불법 서류를 작성했습니다.
이해 있습니다. 피고는 상사의 지시를 따랐을 뿐입니다.
증거가 있습니까? 내부 기록상 김지훈은 단독으로 업무를 처리했습니다. 상사의 지시라는 건 피고의 일방적 주장에 불과합니다.
지훈 씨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의 국선 변호사는 경험도 부족했고 대기업의 압도적 자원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때 방청석에 윤서윤 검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직접 재판을 담당하지는 않았지만 이 재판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대기업 측은 지훈 씨의 전 동료들을 증인으로 세웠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대기업에 유리한 증언을 했습니다.
저는 김지훈 씨가 자주 회사 규정을 무시하는 것을 봤습니다.
김지훈은 상사 말을 안 듣고 독단적으로 행동했어요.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하지만 대기업의 돈과 압력 앞에서 그들은 양심을 팔았습니다.
재판장님, 저는 정말 시키는 대로만 했습니다. 제 말을 믿어주세요.
피고인, 진정하세요. 증거가 중요합니다.
첫 공판은 대기업의 압도적 승리로 끝났습니다. 언론은 다시 한번 김지훈을 악인으로 몰아갔습니다. 법정을 나온 지훈 씨는 아내와 아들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미안해. 아빠가 무능해서 미안해.
여보, 괜찮아. 우리 끝까지 싸워보자.
아빠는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아빠 최고예요.
그때 서윤 검사가 그들에게 다가왔습니다.
김지훈 씨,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당신이 무죄라고 믿습니다.
검사님도 아시잖아요. 이미 끝난 싸움이라는 거.
아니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증거를 찾겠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서윤 검사는 김지훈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 자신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 싸움은 자신의 경력을 끝장낼 수 있다는 것을. 정의를 위한 은밀한 투쟁. 서윤 검사는 밤마다 사무실에 남아 S전자 비리 사건을 파헤쳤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다른 사건을 맡고 있었기에 이 수사는 완전히 비공식적이었습니다. 그녀는 S전자 내부 고발 사이트, 익명 게시판, 전직 직원들의 블로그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작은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한 익명의 전직 직원이 남긴 글이었습니다. 나는 S전자 전산팀에서 일했다. 2024년 3월 우리는 특정 이메일과 메신저 기록을 삭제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그 기록에는 김지훈에게 책임을 전가하라는 내용이 있었다. 서윤 검사는 이 제보자를 찾아 나섰습니다. IP 추적, 문체 분석, 비공식 루트를 통한 내부 정보 수집. 그녀는 마침내 제보자의 정체를 알아냈습니다.
2024년 9월 어느 조용한 카페. 서윤 검사는 전직 S전자 전산팀 직원 이정우를 만났습니다.
검사님, 저 괜찮겠죠? 회사가 저를 가만 안 둘 텐데.
제가 보호하겠습니다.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이정우. 저도 더는 못 참겠어요. 김지훈 씨는 아무 잘못도 없었어요. 회사가 계획적으로 그를 희생양으로 만든 겁니다.
이정우는 USB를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삭제되기 전에 몰래 백업해둔 내부 이메일과 메신저 대화 기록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입니까?
네. 이건 S전자 법무팀과 경영진이 주고받은 메시지입니다. 김지훈에게 모든 책임을 돌려라. 증거를 조작하라. 증인들을 매수하라. 다 들어있어요.
서윤 검사는 손이 떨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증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최대 기업의 조직적 범죄를 입증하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하지만 위험도 시작되었습니다. 서윤 검사는 미행당하고 있었고 그녀의 전화는 도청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어느 날 밤 서윤 검사는 주차장에서 정체불명의 남자들에게 둘러싸였습니다.
검사님, 쓸데없는 일에 손대지 마세요. 당신 가족도 생각하셔야죠.
위협하는 겁니까? 저는 검사입니다.
검사도 사람이잖아요. 현명한 선택하시길.
서윤 검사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증거를 금고에 보관하고 사본을 신뢰할 수 있는 선배에게 맡겼습니다. 서윤 검사는 김지훈을 다시 만났습니다.
김지훈 씨, 제가 증거를 찾았습니다. 다음 공판에서 제가 직접 나서겠습니다.
검사님. 그러시면 검사님만 위험해지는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다. 이것이 제가 검사가 된 이유니까요.
서윤 검사는 모든 것을 걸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상부의 보고 없이 2차 공판에 직접 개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것은 검사 윤리 강령 위반이었고 징계는 불가피했습니다. 2차 공판 전날 밤 서윤 검사는 사무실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책상 위에는 변호사 자격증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거겠죠?
2차 공판기일 마이너스 진실이 드러나는 날. 2024년 10월 2차 공판이 열렸습니다. 대기업 변호인단은 여유만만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재판장님, 피고 김지훈의 범죄는 명백합니다. 그는 회사를 배신했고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원고 S전자는 피고에게.
바로 그때 방청석에서 윤서윤 검사가 일어섰습니다.
재판장님, 죄송하지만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누구십니까?
서울중앙지검 윤서윤 검사입니다. 이 사건과 관련된 중요한 증거를 제출하고자 합니다.
법정이 술렁였습니다.
송재욱 변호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재판장님, 저 검사는 이 재판의 담당자가 아닙니다.
윤 검사, 이것은 민사 재판입니다. 검사가 개입할 사안이 아닌데요?
재판장님, 이 사건은 단순한 민사가 아닙니다. 대규모 형사 범죄가 숨어 있습니다. 증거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서윤 검사는 USB와 출력된 문서 뭉치를 제출했습니다. 판사는 잠시 망설이다가 증거를 받았습니다.
이 증거는 S전자 법무팀과 경영진이 주고받은 내부 메시지입니다. 김지훈에게 책임을 전가하라, 증거를 조작하라, 박성호를 해외로 발령내라. 모두 계획된 범죄였습니다.
법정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대기업 변호인단은 경악했고 방청객들은 술렁였습니다.
재판장님, 저 증거의 출처가 불명확합니다. 불법적으로 취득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취득한 증거입니다. 내부 고발자를 통해 확보했으며 전산 포렌식으로 진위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때 법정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이정우였습니다.
재판장님, 증인을 신청합니다. 전 S전자 전산팀 이정우입니다.
저는 S전자 경영진의 지시로 증거를 삭제했습니다. 하지만 양심의 가책을 느꼈고 백업을 해뒀습니다. 김지훈 씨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증인은 회사에 불만을 품은 전직 직원입니다. 신빙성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메일들이 조작되었다는 증거를 제시하세요. 디지털 포렌식 결과 이 파일들은 2024년 3월에 작성된 원본입니다.
잠시 휴정하겠습니다. 제출된 증거를 검토하겠습니다.
법정이 잠시 휴정되었습니다. 김지훈은 서윤 검사에게 다가갔습니다.
검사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진실이 드러날 겁니다.
30분 후 재판이 재개되었습니다. 판사의 표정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제출된 증거를 검토한 결과 증거의 진위성을 인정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근로자의 실수가 아닌 조직적 범죄의 가능성이 큽니다.
대기업 변호인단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그들의 오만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승리는 이제 김지훈의 것이 될 참이었습니다. 정의의 순간. 판사는 양측의 최종 변론 기회를 주었습니다. 먼저 송재욱 변호사가 일어섰지만 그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습니다.
저희는 여전히 피고의 책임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윤서윤 검사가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법은 무엇을 위해 존재합니까? 법은 강자의 무기가 아닙니다. 법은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김지훈 씨는 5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는 가족을 사랑하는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재판장님. 하지만 대기업은 그를 버렸습니다. 아니, 이용하고 버렸습니다. 수백억 원의 비리를 숨기기 위해 한 사람의 인생을 짓밟았습니다. 재판장님. 저는 검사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저도 사람입니다. 제 아버지도 대기업의 횡포로 인생을 잃었습니다.
서윤 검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참으려 했지만 결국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법도 사람의 눈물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김지훈 씨의 눈물을, 그의 가족의 눈물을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재판장님, 법의 정의를 구현해 주십시오. 그것이 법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법정은 숙연해졌습니다. 방청객 중 몇몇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김지훈은 고개를 숙인 채 어깨를 떨었습니다. 판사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망치를 들어올렸습니다.
판사본 재판부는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 판사 원고 S전자 주식회사의 피고 김지훈에 대한 해고는 부당하며 명예훼손에 해당한다. 원고는 피고에게 부당해고 위로금 2억 원, 명예훼손 손해배상금 3억 원, 총 5억 원을 지급하라. 판사 또한 원고는 즉시 피고의 명예를 회복하고 사과 성명을 발표하라. 본 재판부는 이 사건을 검찰에 송치하여 S전자의 조직적 범죄에 대한 형사처벌을 권고한다. 판사 이상 선고합니다.
땅. 법정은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김지훈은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오열했습니다. 판결이 끝나고 법정을 나온 김지훈은 아내와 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끝났어? 드디어 끝났어?
여보, 정말 수고했어요.
아빠. 아빠가 이겼어요.
김지훈은 서윤 검사에게 달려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검사님, 제 인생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아니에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용기가 정의를 이뤄낸 겁니다. 하지만 서윤 검사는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녀는 상부의 지시를 무시하고 재판에 개입한 것에 대해 징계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징계위원회에서 서윤 검사는 견책 처분을 받았습니다. 승진은 불가능해졌고 앞으로의 검사 생활은 순탄치 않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윤 검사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후회는 없어요. 저는 검사로서 가장 중요한 일을 했으니까요. 정의를 지켰으니까요.
그 후 S전자는 대규모 수사를 받았고 경영진 7명이 구속되었다. 김지훈은 명예를 회복하고 새로운 직장에서 일하고 있다. 윤서윤 검사는 여전히 약자의 편에 서서 싸우고 있다. 가장 강력한 정의는 차가운 법전이 아닌 뜨거운 인간의 눈물 속에서 피어납니다. 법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법을 운용하는 사람들이 양심을 잃지 않는 한 정의는 살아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김지훈에게 그리고 모든 윤서윤에게 이 이야기를 바칩니다. 법은 눈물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결코.